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벌써 주변에는 꽃이 피고 좋은 날씨에 와 있습니다. 커리어 개발 이 시간에 여러분하고 나눌 이야기는 여러분에게 좀 힘이 되는 그런 이야기가 아닌가 싶어요. 한번 볼게요. 교수님, 행복한 일이라는 게 존재할까요? 라고 많이 묻죠. 행복한 일이라는 게 존재할까? 여러분은 행복한 일이 있나요? 음, 이걸 좀 내려볼게요. 행복한 일이라는 게 존재할까요? 정말 쉽지 않은 이야기죠, 그죠? 이 일은 그냥 먹고 살려고 하는 것 아닌가요? 여러분은 만약 일을 한다면 여러분은 과연 행복할까요? 또 일한다면 그냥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걸까요? 이왕이라면 우리가 일을 한다면 재미있게 즐기면서 실력을 쌓는 것, 재미있게 즐긴다. 또 어, 여러분 스스로, 즉 나답게, 나에게 맞는 나답게 평생 써먹을 수 있는 그런 노하우를 가지면 얼마나 좋을까. 결국 이 일이라는 거는 나를 중심으로 하고 있잖아요. 그죠? 커리어 설계라는 건 별게 아니고요. 우리가 살아가는데 어떤 인생을 살아갈 거냐, 이러한 인생을 설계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일을 할 때 행복하고 즐겁게 하려면 온전히, 온전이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 타인에 의하지 않고 스스로 정말 내가 생각하고 판단하고 결정해서 나답게, 이건수답게 일하는 거예요. 온전히 이건수답게. 저도 경찰 생활을 20년 6개월 했더라고요.
과연 나는 온전히 나답게 했을까? 제가 한 분야에서 가장 좋아하는 실종수사 이 부분을 정말 이건수답게 일한 것 같아요. 여러분도 여러분답게 일을 하면 어떨까 싶어요. 조건이 화려할지는 몰라도 내가 행복하지 못하면, 내가 현대, 삼성, 유명한 큰 회사에 다닌 것, 이게 과연 행복할까요? 내가 행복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는 거죠. 그래서 내가 행복할 수 있다면, 또 내가 행복하다면 그 조건이 화려하지 않아도 된다. 조건이 화려할지 몰라도 행복하지 못하면 그 만족감은 거품처럼 쉽게 꺼진다. 여러분, 그러면 조건 따지지 말고 여러분이 하고 싶은 일, 행복해 할 수 있는 일을, 행복해 할 수 있는, 행복해 하는 일을 하면 좋겠어요. 정말 고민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직장을 잘못 선택하면 20살 때부터 했던 고민을 40살, 50살 끝날 때까지 고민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 인생은 정말 중요한 게 직장이에요. 한번 여러분이 그냥 먹고 살기 위해서 빨리 결정하고 쉽게 결정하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따라서 여러분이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신중하게 한번 고민을 하고 평생 행복하게 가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먼저 조급해 하지 마라. 제발 서두르지 마라. 조급해 하지 마라. 그냥 다른 사람이 가니까 빨리 나 직장 잡아야 돼. 주변은 빨리 직장 잡고 결혼했는데 나는 뭐 하지? 아무 일이나 할까? 내가 싫지만 돈만 많이 주면 일할까? 이런 조급해한 마음, 이런 조급해하는 마음을 갖지 마라. 천천히 가더라도 끝까지 갈 수 있는 것. 내가 조금 늦게 천천히 공부하고 준비해서 합격하더라도 끝까지 갈 수 있는 것.
내가 경찰 어떤 친구들은 24살, 25살에 경찰 합격합니다. 경찰관이 빨리 되죠. 교수님도 다른 공부하다가 29에 경찰이 됐어요. 그 당시에는 되게 늦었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늦은 게 아니었어요. 서두를 필요 없다. 단 우리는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하다. 끝까지 완주하는 게 중요하다. 여러분들 빨리 가서 빨리 포기하지 말고 천천히 가더라도 끝까지 가자. 우리 인생에 가장 힘든, 우리 인생을 흔드는 이 충격이 있대요. 가장 큰 충격은 배우자의 죽음이랍니다. 나와 함께 20년, 30년, 40년 함께 의지하고 산단 말이에요. 배우자란 거는 정말 중요하죠. 여러분도 이제 직장 잡고 결혼해야 될 건데 배우자란 거는 동반자입니다. 반려자. 내 몸의 일부입니다. 내 몸의 일부가 죽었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통계적으로 볼 때 가장 큰 스트레스 1위가 배우자의 죽음이랍니다. 그러면 이렇게 큰 스트레스가 있는데 우리가 직장을 옮긴단 말이에요. 직장을 쉽게 포기한단 말이에요. 자, 이러한 이직, 직장을 옮기는 것은 배우자 죽음에서 받는 스트레스의 3분의 1. 스트레스 3분의 1이라면 이 이직을 몇 번 하면 배우자가 사망하는 그런 충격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만큼 우리 직장은 중요하다. 그래서 이직을 신중하게 하고 직업을 선택할 때는 신중하게 선택하고 이직은 되도록 안 해야 된다. 꼭 당부합니다. 여러분, 배달의 민족 신화를 썼던 대표 알죠? 바로 김봉진 대표입니다. 김봉진 대표는 방황과 실패를 많이 했던 분이에요. 처음에 이분이 IT 회사에 들어가서 웹 디자이너로 되게 잘 나갔어요. 월급 잘 받고 잘 나갔습니다. 근데 이 회사를 하면서 뭔가 돈을 벌고 싶다. 따로 사업을 하고 싶다 해서 가구 회사 창업했습니다. 근데 IT 회사 웹 디자이너와 가구하고 이게 맞나요, 이게? 그냥 돈만 벌겠다고 가구 창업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창업 후 6개월 후에 회사는 망하고 2억 원의 큰 빚을 졌습니다. 그 당시에 2억 원은 큰 돈이에요. 그래서 김봉진 대표가 곰곰이 생각을 했어요. 내가 왜 이렇게 실패를 하고 방황을 하지? 정말 내가 뭔가 사업에 대한 소질은 있는데 잘못된 게 뭐지? 고민을 한 거예요. 그 결과 좋아. 이제는 주변 사람의 얘기가 아니라 나다운 김봉진 대표다운 브랜드를 만들자. 김봉진이 잘하는, 김봉진이 관심 있는, 김봉진이 좋아하는 이 브랜드를 만들고 이 브랜드를 가지고 사업 모델을 개발하자. 그래서 자신이 좋아하는, 자신 성향에 맞는 사업을 만든 게 배달의 민족입니다. 누가 배달의 민족이 이렇게 크게 성공할 줄 알았겠어요? 자신만의 브랜드, 자신다운 모델을 개발하니까 사업은 성공하게 되는 거예요. 이 신화를 만든 겁니다. 여러분, 돈 벌기 위해서 아무 직장을 쇼핑합니다. 이거를 회사 쇼핑을 합니다. 하루에 수십 번 취직자리를 알아봅니다. 여기저기 기웃, 여기 기웃, 저기 기웃. 회사 쇼핑을 합니다. 당장 이러한 회사 쇼핑을 멈춰라. 이런 회사 쇼핑을, 미안합니다. 이런 회사 쇼핑을 멈추기 바랍니다. 우리가 살면서 이러한 회사 쇼핑을 계속하는 사람, 아무데나 그냥 내 자신이 아니라 아무데나 가는 거잖아요. 이런 쇼핑을 과감히 멈추기 바랍니다. 회사 쇼핑을 했던 10명 중에 6명이 후회를 합니다. 통계적으로 되게 많죠. 그죠? 한 60%란 거는 대부분 후회를 한다. 우리가 회사 쇼핑을 하고 이직을 한단 말이에요. 이직. 어떤 분은 10년 사이에 20번 이직을 합니다. 20번. 그러나 이직이 많을수록 10명 중 6명이 후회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이직을 하는 것, 통계적으로 다 후회한다. 커리어. 영어로 커리어라는 뜻은 바퀴가 달렸다. 바퀴가 달린 것, 경주, 이런 의미로 씁니다. 그러나 이 커리어라는 의미의 본래의 뜻은 타고난 특성. 우리가 이 타고난 특성이 뭐냐? 나라는 사람이 지니고 있는 고유한 욕구의 집합체. 나라는 사람이 지니고 있는 나의 고유한 집합. 내가 뭘 좋아하고 뭐를 만족함을 느끼는지. 어떤 사람은 아나운서, 어떤 사람은 책방, 어떤 사람은 골프, 어떤 사람은 예술인, 발레, 성악가, 축구선수 다 다릅니다. 이 동기와 만족감을 원천이 뭐냐? 어떤 사람은 돈을 좋아하겠죠? 여러분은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까? 어떤 성향을 가지고 어떤 커리어를 쌓기를 원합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가 좋아하는 일, 저는 그 생각도 해봐요. 우리 교수님이 가르치는 학생들이 좋아하는 일을 시키자. 좋아하는 일을 시키면 좋아하는 쪽에 공부를 하게 되고 성공을 하거든요.
우리가 교수님들이 남의 얘기를 할 필요는 없잖아요. 제가 대학을 졸업하고 대학원에 간다는 걸 생각도 안 해봤어요. 근데 실종 수사를 하면서 10명의 사람이 있다면 8명을 가족을 찾아줘요. 2명을 못 찾습니다. 저는 이 2명 때문에 늘 괴로워했어요. 내가 왜 이렇게 2명의 가족을 못 찾지? 나는 무능한 사람인가? 늘 고민했어요. 그래서 한 게 더 많이 찾기 위해서 공부를 했어요. 고려대학교에 시험 봐서 들어갔고요. 동국대 박사 공부를 했어요. 근데 내가 너무나 필요하고 간절하고 하고 싶은 공부이기 때문에 집중하려고 안 해도 몰입이 되더라고요. 몰입. 빠져들더라고요. 막 공부에 빠져들다 보니까 제가 그 고려대학교에서 수석 졸업을 했거든요. 스스로 몰입하고 성적도 공부를 못한 사람이 성적도 잘 나오고. 그래서 여러분이 좋아하는 것, 적성에 맞는 거를 한다면 몰입하게 되고 몰입하다 보면 행복한 일이 일어난다. 자, 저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아무데나 노력한다. 그러나 내 적성에 맞게 노력한다. 여러분은 어디에 선택할까요? 아무데나 노력한다에 선택할 거예요? 내 적성에 맞는 노력을 할까요? 저는 당연히 이쪽을 선택할 거예요. 왜? 내가 좋아하고 몰입되고 노력하면 10배, 20배, 배가 되잖아요. 그죠? 이게 내 길이다. 교수님이 경찰에 들어와서 경찰의 업무는 다양합니다. 여러분들 경찰이 적성에 안 맞아 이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 아니지, 그게 아닙니다. 경찰이 하는 일은 다양해요. 경찰은 적성에 안 맞는 일이 없어요. 단 경찰 업무 중에 자기에게 맞는 업무를 선택하기 바랍니다. 실종, 성폭력, 학대, 학폭, 수사, 사이버 범죄, 외국인 상대하는 외사, 보안, 정보, 경비, 생활안전, 방범, 경리 업무, 행정 업무, 방송 업무 다양합니다. 자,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중에 이게 내 길이다. 내가 좋아하는, 내가 하고 싶은 이 길에 전문 분야가 있는 거예요. 이런 확신이 드니까 어때요? 고속도로처럼 확 펼쳐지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것. 고속도로처럼 확 펼쳐져서 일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 여러분이 적성에 맞는 일을 한다면 이렇게 고속도로처럼 펼쳐진다. 또 교수님이 29에 경찰 들어왔을 때 나보다 빨리 23살에 들어갔던 경찰을 추월합니다. 왜? 나는 고속도로 달리고 있고 그분은 고속도로가 아닌 일반 도로를 달리고 있잖아요. 고속도로가 빨라요? 일반 도로가 빨라요? 고속도로는 일직선이잖아요. 쫙 가잖아요. 자, 교수님도 늦게 갔지만 경정을 달고 빨리 나왔잖아요. 하지만 나보다 많이 출발한, 일찍 출발한 사람도 모든 면에 나보다 늦잖아요. 그죠? 그것처럼 확신을 가지고 내 길로 갈 때 고속도로처럼 갈 수 있는 겁니다. 페이스북의 유명한 CEO 셰릴 샌드버그라는 유명한 CEO가 있습니다. 여성분이고요. 남성을 알아주지 않는 이 시대의 이 여성으로서 페이스북의 CEO가 됐습니다. 한 사람이 모든 것을 잘할 필요는 없다라고 합니다. 이분 CEO로서 주장하는 거는 한 사람이 모든 것을 잘할 필요 없다. 각 직원에 맞는 특성의 감정에 집중하자. 우리는 일에 사람을 맞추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사람에게 업무를 맞추자. 사람에게 업무를 맞추자. 또 개개인의 성향을 존중한다. 그래서 페이스북이 이렇게 성공하는 원인은 사람에게 일을 맞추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는 일에 사람을 맞추잖아요. 안 되는 거예요. 페이스북은 그 사람에게 일을 맞추는 거예요.
카카오 많이 쓰고 있죠? 카카오에는 사명이 이런 사명입니다. 회사명이 일에 몰입할 수 있는 방식은 서로 다르다. 일에 몰입할 수 있는 방식은 서로 다르다. 우리는 각자에게 맞는 방식으로 일할 때, 각자에게 맞는 방식으로 일할 때 가장 높은 성과를 낸다. 그러니까 역시 카카오도 그 사람에게 맞춰서 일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사 업무가 발전하고 성공하는 겁니다. 자, 페이스북이나 카카오처럼 사람에게 맞는, 사람이 전부다, 사람이 최고다, 사람이 우선이다. 여러분이 이 강의를 듣고 있지만 여러분이 최고고 여러분에게 맞는 일자리를 찾기 바랍니다. 자, 교수님, 저는 약점이 많아요. 저는 부족해요. 저는 키가 작아요. 저는 못생겼어요. 저는 머리가 나빠요. 저는 우리 집이 가난해요. 저는 우리 집에 아이들이 많은 집에 늦둥이에요. 자, 누구나가 다 약점이 있어요. 그러나 이 약점을 뒤집으면 뭐가 보인다? 강점이 보인다. 약점을 뒤집으면 강점이 보인다. 우리가 아픈 사람이 약초를 많이 쓰죠? 그러나 이 약초가 진짜 약초일까요? 아닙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독초입니다. 독초. 이 독초를 거기에 맞춰 쓰기 때문에 뭐가 된다? 약초가 되는 거예요. 그 잎, 풀잎, 독초 잎을 맞춰 아픈 사람에게 맞춰 쓰기 때문에 약초가 되는 거예요. 약초. 그래서 우리의 약점을 적절하게 쓰면 강점이 됩니다. 그래서 이 약점이 강점이 되고요. 강점이 약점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과거에 많은 대통령이 일반 대학, 전문대학도 못 나온 대통령이 많아요. 전두환, 아니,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 김대중 대통령과 노무현 대통령은 고등학교밖에 안 나왔어요. 그러나 미국 하버드대 이상 나온 사람보다 똑똑하고 더 잘 강점을 가지고 일을 했습니다.
저번에 그 우리 유명한 영화배우가 그 얘기 하더라고요. 나는 키가 작고 못생겼다. 내 옆에 영화배우들은 키가 크고 멋있고 잘나고 빠진 게 하나 부족한 게 하나 없다. 자, 이렇게 내가 못난 내가 어떻게 살아남을까? 나는 잘난 것 없지만 올바른 배우가 되겠다. 내가 잘하는 당당한 배우가 되겠다 해서 되게 성공했죠. 이러한 배우처럼 우리의 약점이 강점이 되고 강점이 약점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루디 이야기를, 루디 루티커의 끈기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하고자 합니다. 23살에 노트르담 경기장의 관리인이 되었습니다. 루디는 1993년에 개봉한 루디 이야기의 주인공인데요. 루디는 키가 167cm입니다. 교수님보다 되게 작죠. 체중이 75kg. 키가 작고 뚱뚱합니다. 자, 이렇게 키가 작고 뚱뚱한 사람이 건장하고 막 거의 뭐 2m, 180, 190 미식 축구 경기 선수들, 근육맨, 이런 신체 조건이 전혀 아니죠. 그러나 루디는 너무나 이 미식 축구를 사랑합니다. 그 열정은 누구보다 뜨거웠어요. 그래서 이 팀에 들어가려고 세 번의 낙방 끝에 미식축구 연습팀에 들어갑니다. 그러나 2년 동안 한 번도 경기에 출전을 못합니다. 이제 졸업을 해야 되잖아요, 졸업. 2년 동안 한 번도 경기에 출전 못했다면 어떤 사람은 감독과 동료들을 욕하고 떠났을 거예요. 내가 치사하고 더러워서 나는 못하겠다고 떠났을 겁니다. 그러나 루디는 너무나 좋아하기 때문에 참고 한 번도 못 뛰었지만 졸업반까지 마지막 경기까지 온 겁니다. 이 마지막 경기에서 이제 거의 승리가 확실되니까 동료들이 보니까 너무 불쌍해요. 루디가 너무 불쌍해. 한 번도 졸업, 이 경기가 끝나면 한 번도 이제 뛸 기회가 없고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불쌍하니까 동료들이 야, 우리가 너무 심했다. 잠깐이라도 루디를 이 경기에 뛰게 해주자 하고 요청해서 경기복을 입습니다.
근데 우리가 미식 축구는 역전도 되죠. 역전. 경기 종료 몇 초, 이 몇 초를 두고 역전도 되죠. 몇 초를 남기고 상대팀의 쿼터백, 이 쿼터백을 못 잡으면 지잖아요. 그죠? 역전당합니다. 근데 루디가 극적으로 이 쿼터백을 태클을 해버립니다. 자, 2, 3초 남겨놓고 루디가 태클하는데 성공을 합니다. 자, 2년 동안 한 번도 못 뛰고 몇 번 나와서 몇 초에 쿼터백 태클해서 루디가 그야말로 극적 순간을 만든 영웅이 되어버립니다. 영웅. 그래서 백악관에 초청이 되었는데요. 자, 마무리합니다. 교수님이 하고 싶은 이야기 뭐냐면 루디입니다. 루디. 여러분, 루디는 자기 적성에 맞는, 자기가 좋아하는, 끝까지 집중한 겁니다. 끝까지 유지하고 끝까지 집중하니까 성공하는 거예요. 아까 말한 영화배우도 마찬가지고 자신의 약점을 강점으로 만들고 자신의 적성을 좋아하는 일에 올인하는 것. 여러분, 여러분의 적성에 맞는 일에 올인하십시오. 그리고 자신감 가지고 끝까지 도전하십시오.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